안녕하세요. 드디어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반가운 택배가 도착했는데요. 고프로 12가 출시가 됐죠. 사실 고프로 12를 살 생각은 없었거든요. 고프로 11을 워낙 잘 쓰고 있었고, 고프로를 쓰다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밝은 날에는 상당히 만족스럽게 사용을 했지만 아무래도 좀 어두운 날이나 저녁 때는 조금 부족함이 있었던 건 사실이거든요. 내심 요번에 고프로 12가 출시하면서 이미지 센서 사이즈가 좀 커지기를 기대했는데 아쉽게도 그런 변화는 없고, 배터리 사용량이 조금 늘었다곤 하는데 얼마나 늘었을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발열은 여전히 좀 해결은 안 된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도 하나 좀 놀랬던 부분은 가격이 좀 싸진 것 같아요. <laughs> 체감상 좀 싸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사전 예약 판매를 한다고 광고를 본 이후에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가격을 봤더니 웬걸 <laughs> 구독자들은 100불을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기존에 쓰던 고프로를 다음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할 때 그때 한시적으로 100불을 할인해 준다고 해서 생각보다 살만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계획에 없던 고프로 12를 충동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충동 구매하면서 물량 풀리기 전에 빨리 팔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고프로 12를 내놨는데요. 의외로 또 이게 추석이 다가오고 하니까 고프로를 사려고 하는 수요가 좀 있었나 봐요. 그래서 고프로 12가 도착하기 전에 팔렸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고프로 11, 12를 동시에 놓고 비교할 수 있는 영상은 아쉽게도 촬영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 네, 그러면 고프로 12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된 순간이네요. 네, 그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해외에서 날아온 거라 포장은 꼼꼼하게. 자, 열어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제가 이번에 구매할 때 추가 배터리를 하나 더 샀어요. 추가 배터리, 인듀로 배터리하고 이렇게 고프로 본체가 각각 들어있네요. 일단 인듀로 배터리부터 한번 볼까요? 배터리는 원래 제가 이제 볼타를 썼었는데 이번에는 볼타 대신에 배터리 두 개를 가지고 한번 써보려고 이번엔 좀 루틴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볼타도 같이 이번에 처분했고요. 좀 독특하게 여기 뜯을 수 있게 화살표가 따로 있습니다. 야, 오, 역시 뜯을 때 기분이 좋아요. 보증서하고 설명서 같은 게 있는데 사실 배터리가 설명서가 딱히 필요 없겠죠. 아주 심플합니다. 배터리 달러 하나 이렇게 들어있네요. 배터리는 이렇게 돼 있고 드디어 고프로 본체입니다. 자, 뜯어보겠습니다. 고프로 12 블랙. 구성품은 본체, 인듀로 배터리, 드라이버 나사, 고정하는 것, USB 케이블 이렇게가 다네요. 심플하네요. 이렇게 돼 있고 반대쪽에는 간단한 feature들이 있네요. 요번에 추가된 게 HDR 있죠. HDR이 된다고 돼 있고 제 기억에는 블루투스 이어폰, 마이크 이런 것들도 이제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본체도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야! 이제 개봉을 했으니까 물을 수 없네요. 그죠?
열어볼까요? 처음에 시작할 때 뭔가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이 돼 있고, 고프로 구독, 배터리 충전하는 법, 퀵 매뉴얼이네요. 이건 뭐야? 아, 스티커도 있네요. 약간 애플의 감성이 느껴지는데, 스티커. <laughs> 설명서들이 있고, 설명 자체는 아니고. 자, 요게 케이블, 그리고 인듀로 배터리. 똑같이 생긴 녀석이네요. 이렇게 이제 두 개를 같이 들고 다닐 거고요. 그리고 고정하는 녀석들. 이거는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은 없어요. 그리고 고프로 본체. 야, 나와라. 심플하네요. 근데 약간 겉모습이 좀 다르네요. 11 블랙은 진짜 새까맸는데 얘는 보이세요? 뭔가 약간 이펙트처럼 표면에 뭔가 따다다다다다 파란 점 같은 게 붙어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외관 사이즈나 디자인은 크게 변화 없이 약간 포인트가 좀 들어가 있고요. 원래 여기 위에 버튼에 빨간색으로 표시가 돼 있었는데 빨간색이 없어졌네요. 아, 그리고 또 바뀐 게 여기 이제 홀이 생겨가지고 중간에 고정하는 거 없이 삼각대나 이런 데 바로 꽂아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홀이 하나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배터리를 넣고 약간 뻑뻑한 것 같기도 하고. 오, 소리가 나네요. 자, 보호 필름도 이렇게 짠. 12 블랙. 오, 설정해야 되겠죠? 설정해볼까요? 처음 시작은 거의 똑같습니다. 한국어. 저는 음성 제어를 쓸 일이 없더라고요. 괜히 배터리만 달 것 같아서 항상 꺼놓고 다니고. 아, 처음에 SD카드를 넣어야 되나 봐요. 자, SD카드를 넣었고요. 꺼짐. 처음 시작할 때 퀵 앱을 깔라고 하네요. 페어링. 뭔가 이것저것 설정을 하네요. 아, 처음에 펌웨어 업데이트 <laughs> 하라고 그러네. 알 순 없지만 뭐 하라고 하니까 일단 해보겠습니다. 출시한 지 얼마 됐다고 벌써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는지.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려고 SD카드를 넣으라고 한 거였네요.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업데이트를 하기 위해서는 저장 매체가 필요하겠죠. 그 말은 SD카드 없으면 처음에 세팅을 못한다는 얘기랑 비슷하게 들리네요. 업데이트 중인데 여기까지 뜨끈뜨끈하진 않네요. 다행히. 워낙에 발열 때문에 노심초사해서. 오, 드디어 업데이트가 된 것 같습니다. 어떻게 달라졌나 한번 볼까요? 비슷한 것 같고, 어? 오, 뭔가 화면이 하나 더 생겼어요. 이거는 업로드 되지 않음. 아, SD카드에 관리할 수 있는 화면이 하나 더 생겼어요. 아, 그래서 이게 얼마나 클라우드에 업로드가 되는지를 여기서 바로 확인할 수가 있네요. 요건 조금 더 편해졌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저는 소리를 안 쓰기 때문에 알림은 꺼놓고, 여기 아까 voice control 요게 이제 퀵 캡처인데, 퀵 캡처 잘 아시겠지만 요거는 이제 요 버튼 눌렀을 때 딸깍 누르면 바로 캡처하는 요 기능이죠. 기기 페어링, 아, 이게 블루투스 기기를 페어링 할 수 있는 메뉴가 하나 더 생겼네요. 저는 전문가로 해서 일단은 사용을 하고 있고요. 기본 설정 뭐 비슷한 것 같고 큰 차이 없죠. 제가 항상 쓰던 설정이 2.7K가, 아, 이게 또 이렇게 바뀌었구나. 2.7K 해상도가 프레임이 고정이에요. 240으로. 어쩔 수 없이 4K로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 저는 원래 2.7K로 쓰는데 브이로그라서 사실 4K까지 필요 없다 생각했는데, 그리고 야간에는 제가 경험했을 때 좀 괜찮았던 게 광각으로 하고 하이퍼 스무스를 그냥 켜짐 정도로 해놓고요. ISO를 800 정도로 낮췄어요. 네, 세팅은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완전체 모습을 한번, 자, 이제 언제나 들고 다닐 수 있도록 이제 디폴트로 이렇게 세팅을 한번 해놔야 되겠네요. 어떻습니까? 이렇게. 아, 이제 새로운 고프로 12 이 녀석과 함께 브이로그 업데이트를 또 열심히 해야 되겠네요. 오늘 개봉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